Run.
두세 번 했나? 잠깐만, 야, 이거 마크방 바로 뛰어! 아, 필터 못 먹어. 마크방 바로 뛰어가서 마크방 오는 얘랑 맞다이 뜨자. 이거. 이게 맞다. 바로 올 거야. 하나. 숨어. 안 했습니까? 잠깐만. 이렇게? 안에 확인 안 하잖아 요즘. 이렇게? 이렇게. 연사가 안 돼요. 이거 단발 글록입니다. 온다. 온다. 왔다. 왔다 왔다. 예! 미안하구나. 나도 먹고 살아야 하지 않겠니? 아, 너무 미안해! 계약지 김씨래. 아, 근데 야, 무장이 아니. 아, 너도? 야, 나도! 반가워! 뭐 더 있다. 유탄알? 쓰레기. 아, 오케이. Very nice. PS 합탄하고 가죠. 좋았어. 권총에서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악질 저결로 생성이라고? 아니 왜 오해야. 아니 그냥 나는 전략적 거점 점령을 했을 뿐인걸? <laughs> 아, 미안합니다. 안 그럴게요. 아, 농담이었어. 농담이에요. 농담임. 리가 없었어. 아, 글로 깜보 죽여서 좀 그렇다고요? 예.
필터 먹으러 가자고? 필터 맛없어요. 2만원도 안 해요. 15,000원밖에 안 해. 여러분들한텐 맛있지만 나한텐 맛없는 게 필터야. 까비. 플레마켓으로 온 4만원. 저한테는 15,000원. 근데 저 친구 들어오면서 확인은 했어요. 제 위치 확인을 했거든? 근데 내가 평소에 하던 거랑 다르게 좀 너무 깊숙이 들어가 있어서 좀 악질이긴 했어. 조금 많이 악질이긴 했어, 자리가. 어, 뭐야? 3창 쪽? 어, 뭐야? 개무서워. 어, 뭐야? 보스인데요? 밑에 보스 있는데? 이거 뭐야? 기관총 잡고 쏘는 소리 아니었어? 먹고 낼름 할 수가 있나 우리가?
Вон он, вон он, вон он, бля, ебать его!
야, 3창 안에 여기 안에 유저가 있네. 이 안에.
Вали, вали, хуесос!
아니, 졸라 잘하는데? 플레이가. 개걸음 좀 할게. 하나 컷!
정말 오는데 시간 좀 걸려요. 뭐야, 보스 아니야? 오팽! 오팽 bro. 야, 잠깐만, 리그는 지금 주스면 안 되지, 시레가. 아, 겁나 무섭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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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런! 저 보스야? 보스줄 맞아? 얘네 보스 아닌 것 같아. 야, 일반 scav가 잡고 쏜 것 같은데요? 지갑에 아무것도 없어. 방금 보스 mumble이었다고? 아니야, 일반 scav mumble이야. 엘리트 scav mumble이라고? 아, 누구 말이 맞는 거야? <laughs> 지금 명심해야 돼요. 지금 이럴 시간이 아니야. 어떻게든 회전율 올려서 어떻게든 돈을 끌어모아야 돼. 형님 부착문 달자고요? 나도 그러고 싶지요. SMG 10,000원. 이 중국인 친구거든요. 이 중국인 친구가 막사치를 찾고 심지어 GGL까지 찾았어. 요거는 weapon 박스에 spawn이 되죠. 근데 weapon 박스에서 spawn이 된 걸 먹었다? 이건 좀.
안 뛰어오는 게 이상해. 정확했어요. 보스 쫄이었으면 이미 나를 반갈죽 해놓고도 모자랐어. 어? 우리 브로들이 좋아하는 필터. 너트 버려? 네. 버려! 근데 보스 패밀리였을 수도 있어요. 모르는 거야. 아니, 이렇게 먹을 게 없냐. Laser on the MK? Nope. 지하 불 켜졌어요. 그리고 여긴 맛이 없어요. <laughs> 소디움. 소디움도 상점가 좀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그죠? 글록 버리고. 자, 13,000? 준수하고. 저 MK10도 되게 비싸거든요. 블랙마켓 가격으로. 아쉽네요. 할로드 상점가 3,000원이라고요? 나가. <laughs> 아유, 바로 보내버렸습니다. 감사합니다. MOE도 실린지보단 맛있어. RK3는 우리가 쓸만해. 먹어. 오늘 6연속 헤드아이라고요?
머리 어깨로 가야 되는데 머리 눈이네. 머리 어깨 무릎. <clears throat> 예. 쓱. 아예 버려. 레이저 되죠. 감사합니다. 우리 브로들의 협조로 저는, 잠깐만, 이 페이드가 살레와랑 교환이 돼요. 내가 어제 봤어. 진짜라니까? 지가 봤슈? 지가 똑똑히 봤단께요? 올라가자. 딱 봐도 밑에는 털렸어. 딱 봐도 위에도 다 털렸어. 아니 여길 털어? 누구야? 이렇게 상도덕이 없냐? 팬티 어딨냐고요? 팔았습니다. 팬티는 See you next life. <laughs> 여러분, 이렇게 세워져 있는 AK를 먹으면 놀랍게도 그 안에 BP가 잔뜩 업그레이드. 그리고 밑에 있는 B13을 먹으면 8,000원이에요. 예. 힐템 버리고 요걸로 도트까지 쑥 완벽해졌어요. 스템 맛없어. 야! 야, 지독하기 그지없네. 이걸 털었어. 그리즐리 니아미. 지독해도 될 것 같아. 그리즐리 안 털었잖아. 나이스. 오케이.
D2가 열려있는 걸로 봐선 지하 누른 놈은 D2까지 갔죠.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모르겠지만 안 털렸어. 아, 평범한 유저는 그리즐리 따위 먹지 않는다고요? 아니 지금 그리즐리 모욕하시는 거예요? 신고합니다. 어떻게 제 그리즐리한테 그럴 수가 있어요? 정말 너무 섭섭하네요. 빨리 사과하세요. 이거는 얼마 전에 유튜브에 등장했었던 바로 그거? 김씨랙 에디션? 유희왕 에디션 아닙니다. 제가 뺏었어요. 예. 아, 제발 맛있는 거 좀 나와라. 티탄 AKM. 얘 버리고 AKM. 왠지 이 탄창 안에 좋은 게 있을 것 같긴 한데 귀찮다. 안 먹을래. 203호키 얼마지? 혹시 아시는 분 있나? 203호키가 금고키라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헷갈리네. 살충제가 쌀레와랑 교환이 돼요. 금고방 2만원? 감사합니다. 203호 3, 4만원 따봉. 도트도 따봉. 내가 진짜 느끼는데 리저브가 정말 아낌없이 주는 나무가 맞다. 우리가 가난할 때 리저브에 온다면 이 가난함을 벗어날 수 있어요. 그것이 리저브니까. 아, 203호 테라피스트가 2249루블에 사감. 나가 임마. 감사합니다.
후, 칸성비 못 채우는 거 용서할 수 없어. 서랍장 뒤지면 맛있는 거 나온다고? 그거 맞지? 뭐 있는데? <laughs> 아니 이게 너무 큼직해서 뭐가 있어도 안 보여. 나만 그래요? 아니 안 보여. 뭐가 있어도 너무 커서 좀 사이즈가 부담스럽네. 가자. 존버 아니겠지? 아니, 야 이거는 지겠다. 이거 <laughs> 이거는 싸우면 진다. 없길 빌어야 돼 그냥. 없어라 없어라. 설마. 와우. 나 말고 이걸 터는 사람이 있다고? 김씨렉 저리 가라네. 캐비넷 털 겁니다. 말리지 마세요. MK 쓰자고요? 반타치. 파산한 거 아니야? 아니야. 저런 친구들이 인벤토리 가보면 막 몇 억씩 있어. 진짜예요 이거는. 맛있는 거 하나 더 넣을 테니까. 여러분들 고물상이라고 다 아시죠? 고물상 분들이 되게 뭔가 없어 보이잖아? 그분들이 재벌이야. 아 이거 현실에서 내가 알려드리는 건데 다 부자야 그 사람들. 가난한 사람 한 명도 없어. 심지어 그 사람들 현금 부자야. 야 요거만 털었네?
그 사람들 페라리 끌고 다닐 수 있어. 단지 그러지 않을 뿐. 자, 존버 있을 수도 있어요. 가봅시다. 지향사격으로 이기겠습니다. 하! 하! 없어. 오케이. 어? 이걸 안 털었어? 아, 옛날 말이라고요? 아, 물론 요즘은 잘 몰라. 네, 옛날에는 제가 아는 지인분이 이제 아버님께서 고물상을 하셨는데 순수익이 뭐야, 유리 왜 깼어 이거? 무섭네. 순수익이 굉장했어요. 정말 굉장하셨어. 지지. 예! 후후! 돈 벌었습니다. 이제 랩을 갈 수 있게 됐어요. 탈출! 성공? 1kill! 아니, 2kill! 성공? 완벽했다. 이것이 제투이. 아니, 권투이.